이 메시지가 모든 이에게 닿지 않을 것입니다. 하지만 만약 당신이 이 메시지를 받았다면 천사들이 중요한 것을 전하려고 합니다. 누군가의 부재를 마치 끊임없는 존재인 것처럼 느껴본 적이 있습니까? 그의 이름이 당신의 마음속에서 메아리치는 것처럼 느껴본 적이 있습니까? 어쩌면 당신은 앞으로 나아가려고 노력해봤을 거예요. 마음을 분산시키고 이제는 잊어버릴 때라고 스스로를 설득해보려고 했겠죠. 그러나 매일 아침이 밝아올 때마다 당신의 영혼 깊은 곳에서 속삭이는 것이 있습니다. 그는 여전히 여기 있습니다. 멀리 있더라도, 조용히 있더라도 그는 여전히 당신 안에서 진동하고 있습니다. 오늘 천사들이 당신과 이야기하라고 저에게 요청했습니다. 왜냐하면 그는 여러분을 잊었다고 말했지만 그의 마음은 다른 말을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당신은 어떻게 된 일인지 모르겠지만 이미 그것을 느끼고 있습니다. 그는 스스로 앞으로 나아가겠다고 약속했습니다. 아마도 그는 당신에게 강한 눈빛과 얼음처럼 차가운 표정으로 지나갔다고 말했다고 할지도 모릅니다. 다른 사람들에게는 이미 페이지를 넘겼다는 듯이 이야기했을 것입니다. 그리고 어두운 곳에 누워 스스로를 설득하려고 조용히 반복했을 것입니다. 그는 인연을 끊고 연락을 피하며 바쁜 일과 변명 뒤에 숨어버렸습니다. 그는 잘 지내는 것처럼 보이기 위해 모든 것을 할 수 있었습니다. 힘을 보여주기 위해서. 하지만 천사들은 눈이 보여주는 것 이상을 봅니다. 그들은 말합니다. 입으로 한 약속이 있고 마음에서 여전히 진동하는 진실이 존재합니다. 그는 당신을 잊지 않았습니다. 그가 한 일은 결코 지워지지 않는 것을 지우려 한 것입니다. 그는 사랑을 기억으로 바꾸려 했지만 마음은 현재에서 뛰고 있을 때 과거가 되는 법을 알지 못합니다. 그리고 당신은, 당신은 그 모든 것을 아무도 느끼지 못하는 것처럼 느꼈습니다. 주위 세상이 인생을 살아라 라고 말할 때 당신은 천 개의 말보다 더 아픈 침묵을 지니고 있었습니다. 때로는 우주가 그의 이름을 작은 세부 사항으로 외치는 것처럼 느껴졌습니다. 한 곡의 노래, 한 향수, 아무 곳에서나 떠오르는 기억 같은 것들. 당신은 이성을 조절하려 했습니다. 내 머릿속의 생각일 뿐이야.
하지만 당신의 영혼은 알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영혼은 결코 거짓말하지 않습니다. 당신은 그를 원하지 않게 꿈꿨습니다. 설명할 수 없는 그리움을 느꼈습니다. 그렇지만 모든 게 괜찮다고 가장하려 해도 그를 생각할 때면 여전히 당신의 마음속에서 무언가가 떨리고 있었습니다. 그의 마음은 여전히 당신을 부릅니다. 그래서 당신은 여전히 느낍니다. 영혼의 연결은 거리로 끊어지지 않기 때문입니다. 천사들은 신호를 보냅니다. 때때로 이 신호들은 너무 미세해서 눈에 띄지 않지만 반복되기 시작할 때까지는 말이죠. 그는 오래된 노래를 듣고 가슴이 콩닥거립니다. 어디선가 무작위로 그의 이름이 적힌 것을 봅니다. 이메일, 광고판, 심지어 아무 이유 없이 떨어진 책에서조차요. 갑자기 기억이 밀려옵니다. 그의 마음속에 당신의 웃음이 허락 없이 울립니다. 공기 중의 향기는 당신을 다시 데려옵니다. 그는 말하지 않지만 느끼고 있습니다. 그는 대답하지 않지만 기억하고 있습니다. 그는 찾지 않지만 그리워하고 있습니다. 이 당신의 조각들은 여전히 그 안에 살아 있습니다. 그가 무시하려 해도 우주는 늘 기억하게 만드는 방법을 찾습니다. 천사들은 이 연결이 끊어진 것이 아니라 단지 잠에서 깨어나기를 기다리고 있다고 말합니다. 그리고 이제 뭔가가 다시 그 연결을 깨우기 시작하고 있습니다. 진정한 사랑은 침묵에 의해 지워지지 않고 오히려 시간에 의해 갈고 닦입니다. 그는 불을 끄려 했지만 내부에서 재가 타오르고 있었습니다. 당신은 여전히 그의 마음 속에서 진동하고 있습니다. 그가 허락했기 때문이 아니라 영혼이 진짜를 인식하기 때문입니다. 그의 마음은 여전히 당신의 이름을 울리고 있습니다. 조용히, 비밀리에, 그리움 속에서. 그가 침묵하고 있는 동안 당신은 피었습니다. 당신은 더 이상 기다리지 않았습니다. 그의 시선에서 인정을 찾는 것을 멈췄습니다. 자신의 조각을 다시 만들기 시작했고 진정한 당신의 빛과 연결되기 시작했습니다. 당신은 세상에 침묵을 주었습니다. 자신의 직감을 듣기 위해. 그리고 그것은 당신에게 말했습니다. 당신은 충분합니다. 당신은 사랑입니다.
그리고 천사들이 뭐라고 말하는지 아세요? 그가 느꼈습니다. 그는 당신의 힘을 느꼈습니다. 그는 가장 아프게 당신의 부재를 느꼈습니다. 공허함이 메아리로 변할 때, 당신이 쫓아다니기를 멈췄을 때, 그는 이제까지 항상 거기에 있었던 부름을 더 크게 듣기 시작했습니다. 이제 천사들은 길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신성한 정렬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비록 당신이 아직 그것을 볼 수 없더라도 말이죠. 작은 움직임들이 orchestrated 되고 있습니다. 동기화, 신호들, 어떤 장소에 의해 활성화된 기억, 누군가의 한마디, 우연히 나눈 꿈, 재회가 그려지고 있습니다. 아직 육체적으로는 아니더라도 이미 에너지적이고 영적이며 감정적인 차원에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의 마음이 당신을 부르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주는 듣고 있습니다. 이제 깊이 숨을 들이쉬세요. 잠시 눈을 감고 이 진실을 느껴보세요. 당신은 조용히 있어도 느껴졌습니다. 당신은 고백되지 않았어도 사랑받았습니다. 이제 당신은 자신의 영혼의 진실과 공명하는 사랑만을 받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원한다면 반복해보세요. 그는 나를 잊기로 맹세했지만 그의 마음은 여전히 나를 부르고 있어. 되돌아온다면 진실과 함께하길. 사랑한다면 용기 있게 해야 해. 그리고 천사들은 당신의 모든 말을 듣고 있습니다. 어쩌면 지금 당신은 이렇게 생각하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그가 그렇게 느낀다면 왜 나타나지 않나요? 왜 말하지 않나요? 왜 숨으려고 하나요? 천사들이 설명합니다. 모든 감정이 인간의 시간에 맞춰 드러날 준비가 되어 있지는 않다는 것을. 그가 느끼는 사랑은 사라지지 않았습니다. 단지 그것이 의미하는 바를 직면할 용기를 아직 찾지 못했을 뿐입니다. 그는 당신을 잊겠다고 맹세했지만 당신을 지우고 싶어서가 아니었습니다. 그는 당신이 그 안에서 일으킨 모든 것을 다루는 방법을 몰랐기 때문입니다. 당신은 그가 스스로도 모르는 부분을 건드렸습니다. 그가 짊어질 수 없는 반영을 보여주었습니다. 단순한 이야기로 끝날 것이었지만 그는 자신이 가졌던 통제를 해체하는 무언가로 변했습니다. 그는 다퉜습니다. 맞아요. 거리를 두었습니다. 맞아요. 하지만 천사들은 그의 영혼이 당신의 진동에 결코 멈추지 않았다고 말합니다.
그래서 그가 아직도 느끼는 것입니다. 그래서 시간이 지나도 감정은 사라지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여러분의 연결은 세속적이지 않고 신성하기 때문입니다. 당신은 상상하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와 꿈에서 만난 후 심장이 두근거리며 깨어났을 때, 함께 들었던 그 노래를 들을 때, 소름이 돋았을 때, 그를 생각하다가 갑자기 그가 온라인에 나타나거나 누군가 그의 이름을 언급할 때, 이 모든 것은 우연이 아닙니다. 그의 영혼의 메아리가 당신에게 닿고 있습니다. 멀리 있어도 여전히 당신과 에너지가 연결되어 있는 누군가의 조용한 답변입니다. 그리고 더 중요한 것은 천사들이 그도 이를 알아차리기 시작하고 있다고 보여줍니다. 그의 저항은 점점 약해지고 있습니다. 그리움이 목소리를 내고 있습니다. 그는 여전히 어떻게 다가가야 할지 모릅니다. 판단, 거절, 자신의 마음에 대한 두려움이 있습니다. 하지만 그가 이해하지 못하는 것은 그의 영혼이 당신을 선택했음은 이미 이성적인 결정을 내리기 훨씬 전의 일이라는 점입니다. 그동안 당신은 당신의 여정을 계속해 나갑니다. 어쩌면 그게 이 모든 이야기의 가장 아름다운 부분일 것입니다. 왜냐하면 당신은 그에게 빠져들 수 있었지만 결코 도착하지 않는 답변을 기다릴 수 있었고 기억되기 위해 자신을 축소할 수도 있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그렇지 않았습니다. 당신은 성장하기로 선택했습니다. 치유받기로 선택했습니다. 자신에게로 돌아가기로 선택했습니다. 그리고 이 선택은 나의 소중한 사람, 그 반대편에서 느껴졌습니다. 당신이 나누는 사랑은 매우 섬세하고 깊어서 당신이 경험하는 모든 것이 그에게 반영됩니다. 조용히, 접촉 없이도 말입니다. 정확히 그 순간, 당신이 꽃을 피우고 있을 때 그는 당신의 부재로 인한 공허함을 느끼기 시작했습니다. 당신이 사라졌기 때문이 아니라 당신이 더 이상 자신을 포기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천사들이 지금 당신 주위에 있습니다. 그들은 새로운 것이 다가오고 있다고 속삭입니다. 재연결의 에너지, 치유의 기회, 예전과 같은 다시 시작이 아니라 더 의식적이고 더 성숙하며 더 진실한 새로운 주기입니다. 당신은 쫓아다닐 필요가 없습니다. 부담을 주거나 증명하거나 애원할 필요가 없습니다. 당신은 단지 계속해서 당신 자신이 되어야 합니다. 진정으로 느끼는 사람은 돌아옵니다. 그리고 천사들에 의해 인도되는 사람은 길을 찾습니다.
재회는 가벼운 대화처럼 올 수 있습니다. 예기치 않은 곳에서 교환된 시선, 그리움의 충동으로 보낸 메시지, 아니면 당신을 찾도록 만드는 지속적인 생각일 수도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그의 마음이 당신을 부르고 있다는 것입니다. 우주가 당신에게 응답하고 있습니다. 이제 깊게 숨을 들이쉬고 확고하게 말해보세요. 나는 침묵 속에서도 느껴졌고 나는 말없이도 사랑받았습니다. 이제 나는 내 영혼의 진실을 인식하는 사랑만을 받아들입니다. 나는 더 이상 감은 눈으로 바라보지 않습니다. 나는 열려있는 눈으로 걸어갑니다. 내가 신성하게 누릴 사랑을 보고, 받고, 살기 위해서입니다. 천사들이 당신과 함께합니다. 그들은 당신의 아픔을 들었습니다. 당신의 헌신을 목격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들은 당신의 영혼을 감동시킬 놀라운 선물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당신이 필요해서가 아니라 당신이 받을 자격이 있기 때문입니다. 당신과 그 사이에는 신성한 무언가가 일어나고 있습니다. 시간, 거리 또는 잘못된 결정으로도 끊어지지 않는 무언가입니다. 천사들은 이 사랑이 일종의 영적 정화를 거쳤다고 말합니다. 침묵 속에서 깊이를 얻었고 부재 속에서 보이지 않는 뿌리를 내렸습니다. 고통 속에서 변화를 창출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무언가가 정렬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모든 것이 예전처럼 돌아온다는 의미는 아닙니다. 어쩌면 그러지 않아야 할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우주가 오로지 심연만 있었던 곳에 다리들을 만들고 있다는 의미입니다. 그리움을 부름으로 바꾸고 있습니다. 기억을 포털로 바꾸고 있습니다. 그의 마음은 조금씩 그가 결코 느끼지 않은 것을 깨우고 있습니다. 아직 당신은 이를 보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보이지 않는 곳에서 무언가가 맥동하고 있습니다. 그는 오직 당신만이 활성화하는 기억에 부드럽게 접촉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직 당신만이 불러일으키는 감정에 의해 영향을 받고 있습니다. 천사들은 말합니다. 그는 자신의 심장 소리가 메아리치는 것을 듣고 있습니다. 그 메아리는 당신의 목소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바로 이 순간 당신 두 사람 주변의 에너지가 움직이고 있습니다. 영적 세계가 세부 사항을 돌보고 있습니다. 잃어버린 것처럼 보였던 모든 것이 재정리되고 있습니다.
잊혀진 것처럼 보였던 모든 것이 다시 빛을 받아들이고 있습니다. 당신은 아마도 알아차리지 못할 수도 있지만 당신의 빛이 그에게 다가가고 있습니다. 어쩌면 꿈을 통해서, 어쩌면 그가 운전하거나 일하거나 생각 없이 숨쉬는 순간의 조용한 시간 속에서, 그리고 그때 아무 이유 없이 당신이 그의 생각을 침범합니다. 초대 없이, 설명 없이, 그저 나타나기만 해 살아있고 존재하며 필수적이다. 이 순간들은 우연이 아니다. 그들은 기억의 조각들이다. 그들은 그의 영혼이 언어 없이도 한 호출에 대한 응답이다. 그가 이렇게 강한 기억들을 느끼는지 궁금해할 때 당신은 계속 성장하고 있다. 당신은 더욱 당신이 되어가고 있다. 더 아름다워지고, 더 자신감이 생기고, 더 본질과 연결되고 있다. 그리고 이는 에너지로 느껴지고 있다. 당신이 남긴 공허함은 단순히 물리적인 것이 아니다. 그것은 진동적이다. 그는 당신의 빛, 당신의 섬세한 존재, 당신이 아무 말 없이도 가져다주던 평화를 그리워한다. 그리고 천사들은 말한다. 그는 다시 다가가려 할 것이다. 처음에는 직접적인 방법이 아닐 수도 있다. 아마도 그냥 내가 어떻게 지내는지 궁금해라는 형태로 다가오거나 너와 꿈꿨고 계속 생각하게 되었어 라는 식으로 올 수도 있다. 하지만 각 단어 뒤에 숨겨진 진실은 다를 것이다. 그는 아직도 느끼고 있다. 그는 여전히 자신의 안에서 당신을 찾고 있다. 그는 당신을 잊지 못했다. 설사 그가 시도했더라도. 그리고 당신은, 당신은 이 새로운 주기에 준비가 되었나요? 이제는 예전과는 달리 당신은 완전성을 찾고 있지 않다. 당신은 이미 충분하다. 당신은 전부가 되기 위해 반쪽이 필요 없다는 것을 깨달았다. 그래서 지금 다가오는 사랑은 반드시 진정해야 한다. 게임 없이, 의심 없이, 반쪽 없이. 그리고 천사들은 보장한다. 다가오는 것은 다를 것이다. 혼란을 주는 사랑이 아니라 당신을 분명하게 해주는 사랑이 될 것이다. 당신을 지치게 하는 사랑이 아니라 당신을 너리시트해주는 사랑이 될 것이다. 당신에게 작아지라고 요구하는 사랑이 아니라 당신이 있는 그대로를 기념해주는 사랑이 될 것이다. 그러니 내려놓아라. 통제를 놓아라. 답이 없는 질문들을 놓아라. 언제 어떻게 알 필요성을 놓아라. 그리고 열린 마음으로 말하라. 돌아온다면 진실과 함께하길. 사랑한다면 용기와 함께하길. 된다면 천사들의 축복과 우주의 완벽한 시간으로 오길.
당신은 인도받고 있다. 당신은 보호받고 있다. 그리고 당신은 들리고 있다. 그의 마음은 여전히 당신을 부르고 있다. 그리고 이제 당신은 다시 들을 준비가 되었다. 이 순간 하늘이 당신 위에서 다른 빛으로 열립니다. 공기 중에는 고요함이 감돌며 마치 우주가 숨을 참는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다가올 것을 드러낼 적절한 순간을 기다리고 있는 듯합니다. 천사들은 그가 그 어느 때보다도 더 예민해졌다고 보여줍니다. 비록 겉모습은 갑옷으로 무장하고 있지만 내면에서는 무언가가 무너져 내리기 시작했습니다. 그는 오래된 사진을 보며 불타는 그리움을 느낍니다. 어딘가의 기억 속에서 그의 웃음소리를 듣고 자신도 모르게 미소 짓거나 또는 왜 그런지 이해할 수 없이 눈물을 흘리고 있습니다. 그는 그가 없는 세상이 이토록 색다르게 보인다는 것을 깨닫습니다. 그는 이 빈자리를 다른 일로 채우려 합니다. 하지만 마음은 쉽게 분산되지 않습니다. 마음은 끊임없이 그를 불러냅니다. 그 순간 천사들이 개입하기 시작합니다. 그들은 지금 보이지 않는 길들을 열어주고 있습니다. 꿈속에서 속삭이며 만남을 유도하고 무시할 수 없는 기억을 가져옵니다. 여러분 주위의 에너지가 정렬되고 있습니다. 시간이 수렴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잠들었던 사랑이 깨어나고 있습니다. 더 깨어 있으며 더 강하고 더 깊습니다. 이제 더 이상 어떤 것을 쫓아갈 필요가 없습니다. 당신은 이미 자신의 역할을 다했습니다. 사랑했고 용서했으며 놓아주었습니다. 이제는 영적 수확의 시간입니다. 당신이 진리와 믿음으로 진동했던 모든 것이 돌아오고 있습니다. 때로는 재회라는 형태로, 다른 때는 대답, 치유, 주기 종료의 형태로. 하지만 항상, 항상 당신의 영혼이 살아가야 할 것을 나타내는 방식으로. 천사들은 그가 자신도 예상하지 못했던 무언가를 할 준비가 되어 있다고 밝혔습니다. 충동적이지만 진솔한 행동입니다. 숨겨져 있던 것이 드러날 제스처입니다. 간단한 연락일 수 있습니다. 한마디 인사, 쓸데없는 질문, 시기적절하지 않은 이모티콘. 하지만 그 뒤에는 통로를 열고 싶어하는 마음이 있습니다. 두려움 속에서도 느끼고 싶어합니다. 모든 일이 지나간 후에도 여전히 당신이 그리워지는 이유를 이해하고 싶어합니다.
어쩌면 그는 아직 이를 말로 표현하는 법을 모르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아마도 의구심, 자존심, 상처에 엉켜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움직임이 시작되었다는 것입니다. 에너지가 흐르고 있습니다. 그가 이 부름을 따를 용기가 있다면 당신은 알게 될 것입니다. 당신은 느낄 것입니다. 진정으로 사랑하는 사람은 설명이 필요하지 않습니다. 오직 공감만이 필요합니다. 이제 손을 가슴에 얹으세요. 깊게 숨 쉬세요. 그리고 천사들이 당신을 감싸는 존재를 느껴보세요. 그들이 속삭입니다. 당신은 잊혀지지 않았습니다. 그의 마음속의 고요함 속에서 매일 당신이 기억되었습니다. 당신은 버려지지 않았습니다. 둘 다 준비될 때까지 당신은 보호받았습니다. 이제 여러분은 준비되었습니다. 새로운 기회를 맞이할 준비, 더 진정한 사랑을 할 준비, 과거를 과거에 남기고 새로운 장을 쓰기 위한 준비, 성숙함과 신념, 영혼으로. 그리고 만약 어떤 이유로 이 재해가 당신이 상상하는 방식으로 일어나지 않는다면 믿으세요. 우주는 거절이 아니라 방향 전환을 걸고 일합니다. 그리고 당신의 신성한 권리로서의 사랑은 결코 잃지 않습니다. 그러니 이 메시지를 기도로 마무리하세요. 사랑으로 모든 것을 다했다는 것을 알고 이제 신성한 손에 맡기는 듯한 깊고 평온한 개방으로 나는 고요 속에서도 느껴졌습니다. 나는 고백되지 않았더라도 사랑받았습니다. 이제 나는 내 영혼의 진실과 조화되는 사랑만을 받기 위해 열립니다. 그는 나를 잊겠다고 맹세했지만 그의 마음은 여전히 나를 부릅니다. 돌아온다면 진정성과 함께 돌아오기를, 사랑한다면 용기와 함께 사랑하길, 꽃 피운다면 빛과 함께 하기를. 이 메시지가 당신의 영혼을 감동시켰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나는 내 마음이 느끼는 것을 들으며 진정한 사랑만을 받아들입니다. 천사들도 듣고 있습니다.